자, KTB 투자증권에 대해서 분석해 드릴게요. 예, 차트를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시청자님께서 알려준 이유가 이제 뭐냐면은 그 얘기가 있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3년 연속 최대 실적이 있어서 순이익 1741억 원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차트가 흐르는데 도대체 어떻게 됐냐 봐달라고 했는데, 자, 저는 차트만 볼게요. 그 실적에 대한 차트 반영은 제가 볼 때 2021년 7월 12일에 끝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고점을 보시면 고점에 나와 있죠. 자, 확대해 볼게요, 제가. 맞죠? 8,980원대가 최대 실적이었어요. 그러면 1년 연속 최대 실적은 언제 언제였냐? 이미 반영돼 있네요. 여기 보시면 2000, 여기서부터 있네요. 이렇게. 요렇게 해서 이 봉우리로 이렇게 된 게 이미 선반영이니까 8,980원의 차트가 이미 완성이 돼 있는 상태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갔다는 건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아, 실적이 안 좋아지겠다라고 예측만 할 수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왜 그러냐면 차트가 이렇게 발생을 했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이미 저 뉴스가 발표된 게 오늘 발표됐죠. 26일 2시 54분. 예. 이때 발표가 어제구나. 어제 발표됐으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결국은 이 실적은 8,980원에 이미 찍히고 끝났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내년에 지금 보면은 3년 연속 최대 실적 행진을 4년째 돼서 연속될 때는 이 3년보다 더 큰 실적이 나와야지만 큰 봉우리로 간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그럼 지금 얘기는 뭐냐면 실적 차익을 실적을 이렇게 해서 갱신하고 여기에 대해서 차익 실현을 하고 이 봉우리 밑으로 내려가고 있다 생각하면 돼요. 그럼 내려가고 있으면 어떻게 되냐? 그 내려가서 바닥이 찍히고 나면은 다시 어떤 흐름으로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서 이 봉우리를 깰 수 있는 실적이 나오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쵸? 이해가죠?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그래도 저는 상당히 높게 보는 게 저점으로 가서 뭐 1,500원 선까지 떨어졌다가 사놓으면 다시 나중돼서 몇 배를 먹는 거죠? 7배, 약 한 7배 정도 수익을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